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 소금과 빛에 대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세상의 빛이라 하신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 또 우리가 흔히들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도 하고 또 빛의 역할을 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소금 하면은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십니까? 빛 하면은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아, 물론 이렇게 소금 하면은 뭐가 생각나십니까? 여쭤보면은 아, 많이 이렇게 분들이 이렇게 뭐 다 다르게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저는 소금 하면은 음식에 넣는 거, 조미료가 생각납니다. 간 맞추는 거, 짠맛을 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우리 앞에 바다도 있지만 바닷물도 짭니다. 또 여름에 저같이 이렇게 땀 많이 흘리는 사람들은 소금 꼭 먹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주부님들은 고등어 간할 때, 그리고 배추 숨죽일 때도 쓰는 게 소금입니다. 자, 빛 하면은 저는 이게 생각납니다. 빨래가 생각납니다. 다시 좋은 날, 화창한 날 이렇게 빨래하는 그런 게 기분이 듭니다. 자, 여러분 햇볕이 이렇게 강하게 쬐면은 빨래를 해서 널어놓으면 빨래가 참 잘 마르죠. 살균 소독도 되고 또 냄새도 없어지고 하니까 뽀송뽀송 하는 기분이 정말 참 좋습니다. 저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도 이게 빛이 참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어, 햇볕을 쐬어야만 얻을 수 있는 비타민 디 같은 것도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모로 빛이 참, 참 쓸모가 있습니다. 또 어두운 곳을 또 밝혀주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있어가지고 이 소금과 빛은 아주 친숙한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들에게 있어가지고 이 소금하고 빛 하면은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연상되는 게 뭐냐면은 어, 제사장의 축복 기도문이었습니다. 아론의 축복 기도문이었는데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하라고 하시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또 여호와는 그 얼굴을 향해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이 왜 생각났을까요? 자, 히브리인들은 이 소금이란 이 말을 들었을 때요, 빛이란 말을 들었을 때 이 제사장의 오늘 앞에 화면에 띄워져 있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아론의 제사장 축복 기도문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이제 그들에게는 흔하게 친숙하게 어, 듣는 말입니다. 자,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이 단어에서, 이 말에서 지킨다는 단어가 나옵니다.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래서 지킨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킨다는 이 단어에서 소금을 생각합니다. 왜 지킨다는데 소금이 생각날까? 소금이 히브리어로 보면은 멜라흐라고 합니다. 멜라흐. 그래서 이 뜻은 보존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존한다, 지켜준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은 이제 음식의 방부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전에 간도 쳐주고 해서 이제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하지 않게 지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을 썩지 않고 지켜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 말에서 음식을 상하지 않게 지켜준다는 이 소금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빛은 어떻습니까? 환하게 비추는 것이 빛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을 비추면은 잘 보이죠. 그러니까 환하게 보입니다. 사물이 잘 보이고. 빛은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제사장 축복 기도문에서 보면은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 그랬습니다. 이십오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얼굴의 빛을 비춰 주신다. 예. 이 말에서 빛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빛이라는 말을 하면은 그들은 아, 빛 하면은 제사장의 축복 기도문 이렇게 떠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빛 하면은 비춘다라는 말을 떠올리고, 빛은 히브리어로 하면은 오르라는 단어를 씁니다. 소금 하면은 그들은 아, 하나님 지켜주셔, 그게 생각나고요. 또 빛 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비춘다. 여기에서 이렇게 소금과 빛이란 단어에서 제사장의 축복 기도문을 생각나게 하는 친숙한 단어입니다, 이게. 그래서 결국에는 소금과 빛이라는 이 단어는 아론의 축복 기도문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의 행동 그리고 삶과 깊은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상에서 소금 같은 존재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뭐냐면 구제에 대한 생각입니다. 구제, 남을 도와주는 거죠. 자, 우리는 구제를 하면 그냥 남 도와주는 거지 않습니까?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는 것, 그리고 불쌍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는 게 구제인데, 히브리인들의 관점에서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은 어, 내 이제 나의 재산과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돈과 재물이 이제 사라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지금처럼 그대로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에게 있는 돈과 재물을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과 이렇게 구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재산이 남을 도와줌으로 해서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자선을 베풀기 위한 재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내 자신, 내 재산을 갖다가 나에게 있는 물질, 그걸 가지고 남을 도와주기 위해서 있는 재물인 거죠. 우리는 보면은 뭐 내 거는 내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히브리인들은 재산은 남을 도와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재물입니다. 남을 도와주기 위한 재산인 거죠. 그래서 이제 히브리인들 중에 보면은 자신을 가리켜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는 소금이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구제를 열심히 잘하는 사람입니다. 남을 잘 도와주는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소금으로 여기는 거죠. 그런데 이 구제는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서 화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마가복음 구 절 오십 절에도 보니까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화목해야 됩니다. 누구와 화목해야 될까요? 하나님과도 화목해야 되고 또 믿는 성도들끼리도 화목해야 합니다. 어, 욥기에 보면은요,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랬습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 간의 사랑으로 화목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복이 임한다 그랬습니다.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남을 도와주는 이 구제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의 의라는 단어에서 하겠습니다. 우리 의인할 때 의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남을 도와주는 이 구제, 이 단어가 어, 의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을 도와주는 사람은 이제 의인이라는 생각이 강했죠. 남 도와주면 나는 착한 사람, 아, 어, 의인이야 이런 생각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죠. 복음서에도 보면은 이제 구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내가 어, 자신이 이제 의인인 것을 자 드러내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남을 도와주면은 내가 의인이라고 이제 자기들이, 자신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결과적으로 보면은 너희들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표내고 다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그 당시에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를 내는 방법이 바로 구제였습니다. 자, 우리 요즘 흔히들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식당을 자주 가지는 못하지만 식당에 가게 되면은 우리가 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식사가 나오면 식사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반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식사 기도를 안 하고 그냥 나오면은 이제 뭐 식사를 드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렇게 식당에 가보면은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열심히 잘 다니시는데 아, 식사가 나오면 이렇게 식사 기도를 하지 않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식당에 가면은 식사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하지 않는 사람이 어, 있습니다. 성도라도 누가 보면은 보지 않든 간에 상관없이 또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죠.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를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부끄러워서 그럴까? 아니면 왜 안 할까? 그랬는데, 자, 어떤 사람은 내가 교인이라는 것을 표시 안 내고 이렇게 숨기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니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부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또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죠. 믿는 자에게는 십자가는 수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또 우리가 내가 또 석병교회 교인이다 하는 것을 뭐 여기는 안 계시겠지만 혹여나 어, 뭐 숨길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어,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모두가 좀 하나님을 드러내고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나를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신 분이시죠. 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뭐 다 아는 겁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을 그런데 당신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좋은 교회, 지금 석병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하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이렇게 우리가 모두가 한번 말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이 말을 듣고 기뻐하실 분이 누굴까요?
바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세상에 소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우리를 드러낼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지키는 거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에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또 십오 절에도 보니까 맨 끝에 모든, 맨 끝에 십오 절 맨 끝에 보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비친다 그랬습니다. 그 빛이 모든 사람에게 비친다. 또 십육 절에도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세요. 자, 나를 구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고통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는 세상에 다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이 석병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나를 드러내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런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아, 당신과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 어, 집사님, 권사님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긴가요? <laughs> 우리가 함께 옆에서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참 복이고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는 그렇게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할 날이 있을 겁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오기 전에 사역을 할 때 어르신들이 참 많이 돌아가셨어요. 함께 예배 드리다가 좀 지나면은 연세가 있으시니까 돌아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같이 예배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죠. 그래서 함께 우리가 예배 드리고 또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그때마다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사울의 고백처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나를 위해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죠. 이 바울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그랬습니다. 나중에는 아무데도 쓸데없어가지고 밖에 버려져가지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소금의 역할은 부패를 방지하는 것도 있지만 맛을 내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에 소금인 성도가 세상에서 맛을 내지 못하면은 우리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금은 또 자신을 녹여가지고 맛을 냅니다. 소금은 자기 스스로를 녹여서 부패를 방지하죠. 그러니까 자기 희생, 헌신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헌신을 해서 자기 자신을 헌신해서 그런 천국 백성의 삶이 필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이 왜 해필이면은 이 소금이 썩으면은 밟혀질까요? 한번 찾아보니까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사해, 사해 습지나 또 갯벌 같은데 이 근처에 있는 이제 바위 같은 데서 소금이 납니다. 근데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소금들에 소금에 이제 불순물이 섞여가지고 쉽게 금방 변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래 소금이 가진 이 알카리성 맛을 잊어, 잃어버리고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변질이 돼가지고 소금이 제 맛을 잃어버리면은 그냥 쓸데가 없으니까 밖에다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다 그냥 밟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뭐냐면은 변질된 소금은 더 이상 소금이 아니죠. 그런 것처럼 소금이 가진 맛을 내고 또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도 소금 본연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성도, 성도도 천국 백성으로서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해줍니다. 자, 예수님은 천국 백성으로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시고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은 하는 일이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세상을 비추는 역할을 대해서 오늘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어두운 곳에 숨겨지지 않도록 비추는 삶을 살 것을 말씀을 하세요. 빛은 환하게 잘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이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랍비들이 이런 말을 자주 쓴다고 합니다. 그냥 그들이 흔하게 쓰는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빛을 발하는 진리의 빛, 토라, 하나님의 말씀인 빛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야 된다. 또 우리는 분명히 영적이어야 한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의 영광, 쉐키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해 있는 것처럼 말을 해야 된다 하고 랍비들이 어, 자기네들끼리 흔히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랍비가 자기들이 하는 행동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빛을 받아가지고 또 그로 인해서 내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으로, 우리가 예수 믿으면은 얼굴의 빛이 달라야 되겠죠, 세상 사람들과. 그런 것처럼 환하게 빛나는 겁니다. 아, 예수 믿으니까 왜 이렇게 얼굴 좋으세요? 저 사람 교회 다니니까 얼굴이 달라졌어. 그런 것처럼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영광의 빛으로 빛나고 또 말하는 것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있는 것처럼 말을 해야 한다. 그런 늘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빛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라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자신들의 세상에, 자신들이 세상의 빛이란 이 의미를 민수기 육 장 아까 제사장의 축복 기도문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사람을 향해서 비춘다라는 이 구절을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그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인 하나님 나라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 할 착한 행실인 것이죠. 자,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참 빛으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참빛 곧 세상에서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은 단순하게 그냥 너는 교회 가서 너는 세상에 가서 교인이라는 표현에 그런 게 아닙니다. 그건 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알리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천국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잠깐 살펴봤습니다. 뭐 다 잊어버리셔도 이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 하는 역할은 자신을 스스로 녹여가지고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듯이 성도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서 스스로 녹아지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또 세상, 성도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죠. 그런 것처럼 이 빛은 어둠을 밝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빛으로 성도는 빛된 삶을 살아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또 세상에 어둠을 몰아내고 또 세상을 환하게 밝혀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입니다. 이 빛은 세상에서 빛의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서 맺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열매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부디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소금처럼 또 자신을 희생하는 헌신의 삶으로서 천국, 이 천국 백성답게 소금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천국 백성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기서 구룡포에서, 석병에서, 포항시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천국으로 갈 예비된 백성들입니다. 혹 세상의 사람들에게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또 내가 양보해 줄 수 있고, 또 내가 마음을 넓혀서 먼저 베풀 수도 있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을 넓혀서 또 세상과 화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늘의 은혜를 입은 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늘의 값없는 은혜를 받았기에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하나 볼 건데요. 이 말씀은 우리 시온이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도의 빛된 착한 행실은 결국은 빛의 근원이신 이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착한 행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세상의 소금이 되고 또 빛이 돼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천국 백성의 아름다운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